와, 오, 열 것 같은데? 오, 오!
<laughs> 오!
오!
저 튀어나온 감바스 먹고 있어요.
오, 꺼내먹은 것 같은데? 오, 쫓아오고 있어, 쫓아오고 있어! 오, 형!
나는 웅박사 집에 살고 있는 초록복어. 이렇게 심심한 수조는 싫어. 나에게도 특별한 수조가 생겼으면. 어우 초록초록, 어우 초복초복, 어우 초록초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우와! 이 블록을 가지고, 레고 블록 가지고 예쁜 초복초복 말복 초록복어들의 집을 한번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블럭이 어떻게 변신되는지. 자, 하나, 둘, 셋, 쭉! 짜잔! 자, 보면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양쪽에 개방형 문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멋지고 이쁜 데코레이션! 멋진 나무도 있고 가로등도 있고, 그리고 이곳을 지켜주는 수호신, 수호냥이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집을 이제 초록복어들에게 다시 선물을 해줄 건데요. 자, 어울릴 것 같죠?
응.
띠링 띠링 띠링. 이게 들어가면 좀 더 화려, 화려해질 것 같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지금 복어들이 벌써부터 지금 마중을 나와가지고 빨리 이 레고들과 함께하고 싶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반응이 왔네, 반응이 왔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떠던 떠던 따라다라 따라라란.
어, 가라앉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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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이게 지금 물에 가라앉아야 되는데 가라앉지가 않잖아. 자, 제가 한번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은 윙 떠버리고, 넣으면 윙 떠버리고. 아, 이 문제를 어떡하지? 자, 그러면 안에 있는 이 돌을 이용해서 양쪽에 받친 다음에 눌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눌러주세요.
어?
자, 복어들이 너무나도 신기하고 마음에 드는지 지금 탐색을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채집이 들어간다고 약간 가라앉아 있던 부유물들 떠다니기 시작했는데 빨간 꽃이 펴있는 나무 블럭에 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도 굉장히 뿌듯하고요. 이 친구들이 이곳에서 굉장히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양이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고양이.
밥 줘볼까?
밥고 밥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냉장이 있어요. 냉장을 핀셋으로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장이라고 하면 냉동된 장구벌레 되겠죠.
네. 음, 먹자, 냉장 먹자, 얘들아.
자, 하늘에서 냉동 장구벌레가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떠다니고 있어요. 떠다니고 있어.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냉동 장구벌레를 막 먹기 시작하는데요. 막 지금 날, 난리가 났어요. 지금. 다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어요. 아, 아 입을 댔는데 떠다니고 있어. 아, 고양이한테 간다. 다른 냉동 장구벌레 먹어야겠죠.
어, 굉장히 분주해졌습니다. 역시 먹이 앞에서 얌전한 물고기는 없다.
자, 지금 요 수조에서 가장 큰 초록복어가 냉동 장구벌레 먹고 있네. 오물조물하면서 먹는 게 굉장히 귀엽다. 오, 저 공격해! 나무를 공격해.
오, 큰 놈 맞네.
어, 레고 나무를 공격해.
아, 저 친구 이름이 말복이죠.
어, 말복인데, 어, 대장이 움직였습니다.
끝판 대장이지.
자, 그리고 막 레고를 블럭을 이제 공격을 하는데 나중에 저기 보면 막 끓겨 있겠다. 이빨 때문에.
오,
예? 어, 에그박사 또, 또, 또 왜 이렇게 분주해? 또 왜 이렇게 분주해?
레고를 보니까 에그박사가 번뜩 아이디어 떠올랐습니다. 바로 먹이통! 먹이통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레고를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는데요. 아, 에그박사의 아이디어 빠밤!
기대해보겠어.
기대해보시죠.
지금 복어가 빨간색에 굉장히 반응을 잘하는 것 같아요. 색깔을 보는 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럼 빨간색을 만들어줘야겠네.
빨간색에다가 계속 입질을 해요.
그러네. 웅박사, 이, 이, 이 뭐야 이게 또.
어. 빨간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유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자, 과연 빨간색에 반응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laughs> 깨문 건지.
짜자잔.
웅박사가 손을 넣었고요. 어, 아무런 반응이 없네.
음, 그러네.
에이, 색깔엔 반응이 없네.
크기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저게 빨간 나무에 달려있는 저 꽃 블럭이 그 먹이 있잖아요. 먹이랑 크기도 비슷하고 색깔도 비슷해가지고 착각을 하고 한번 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가 보다. 해조류인 줄 아나? 자, 지금 복어 한 마리가 망, 중복인가요? 중복이가 지금 안에 들어갔어요.
자, 한 마리씩 계속 이제 레고 집 안에서 놀고 있습니다.
어, 나온다. 이제 나옵니다.
일로 나올까? 아, 요 안에 냉장이 있어가지고 그거 먹으러 지금 들어갔네.
지금 냉장이 군데군데 다 숨어 있어. 다 찾아 먹어야 돼.
어.
찾아 먹어야 돼.
아, 뭔가 집을 만들어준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하다. <laughs> 쟤는 이제 레고 집 안에서 안 나가.
어?
계속 있어 여기서. 어, 나온다. 여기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어어어.
아이고, 문도 통과해주고.
<laughs>
이거 뭐야?
자, 에그박사가 만든 건 바로 먹이통. 자, 여기 보면 뚜껑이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데, 이곳에서 먹이를 담았다가 먹이를 줄 때 되면은 뚜껑을 열고, 먹이를 그만 먹일 때는 뚜껑을 닫고, 요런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복어가 자기가 연다고?
어, 뭐 스스로 열 수도 있고, 왜냐하면은 이 초록복어 같은 경우는 이빨이 있기 때문에 물어 뜯어가 열 수도 있거든요.
한번 줘보자 빨리.
여기에 들어갈 먹이는 감바스라고 어, 새우로 만든 요리입니다.
먹이, 먹이.
새우를 조금씩 담아 볼게요. 자, 원래 이 새우가 물에 떠요. 그래서 뚜껑을 덮어줘야 돼.
음,
그럼 어떻게 먹죠?
그러면 이제 냄새를 맡고 알아서 열어서 먹는
조금 열, 열어서 먹는 거를
살짝만 닫아줘야겠네요.
거죠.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요 정도만, 요 정도 틈만.
닫아줘야겠다. 어, 요 정도.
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과연 이 문을 열고 먹을지.
따다라단.
과연 먹을 것인가? 감바스를 열어서.
과연 문을 열고 먹을 것인지. 지금 한 마리가 관심을 보이고 있죠? 와, 오, 열 것 같은데?
오! 오!
오, 오,
<laughs> 오! 저 튀어나온 감바스 먹고 있어요.
오, 꺼내 먹은 것 같은데?
오.
오, 쫓아오고 있어, 쫓아가고 있어. 어, 형, 형 초록복어가 쫓아오고 있어. 어, 먹었어, 지금. 와, 역시 대장이야, 대장, 여기서.
저런 걸 바로 어부지리라고 그러죠. 어부지리.
자, 요 연, 연복어 따로 있고 먹는 복어 따로 있고. 저
지금 복어가 지금 <laughs> 갑자기 맹해졌어요. 어, 내 감바스 어디 갔지? 어, 말복이가 들고 갔나?
아무래도 이 복어라는 어류는 이 시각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지금 감바스가 안 보여가지고 냄새는 나는데 보이지 않아가지고 잘 찾지 못하는 것 같아요.
여는 거.
저 복어도 지금 분명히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이거 어떻게 먹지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포기했어.
조금만 더 생각하면 좋을 텐데.
포기했어, 포기했어.
자, 우리 말복이가 좋아하는 빨간색을 한번 서랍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반응하겠지?
저기 문 손잡이라서 저기를 만약에 이빨로 물고 당기면은 문이 열릴 것 같거든요.
자, 웅박사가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자,
자, 빨간색에 바로 반응을 하나요? 앞에, 아!
자, 그럼 문 한번 살짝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자마자 바로 옵니다. 역시.
아, 바로 꺼내가요. 자, 문이 열리니까 꺼내갑니다.
자, 배식 중입니다.
자, 식당 문이 열렸습니다. 자, 가져가세요.
아니 복어가 들어갈 기세인데 저 친구 밑에 있는 친구는?
자, 얼굴을 파묻고 지금 서랍 안에 있는 감바스 먹이죠. 먹이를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와, 근데 좋은 점이 있어요. 저기에 위에 뚜껑이 막혀 있어가지고 하늘로 떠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식당처럼 돼버렸습니다.
어,
지금 레고 집이 하나의 이 복어 친구들에게 식당이 되지 않나 싶어요.
자,
자, 식당 문에, 아, 감바스 떠서 올라갑니다. 자, 떠가자말자 주변에서 맴돌고 있는 다른 복어들 먹었어요. 자, 다시 초복인가요?
또 뜹니다. 또 뜹니다.
아, 초복이가 먹자마자 또 올라갑니다. 쫓아가야죠, 쫓아가야죠. 다른 복어들 먹기 전에 쫓아가야 돼요. 쫓아가야 돼. 아우. 자, 오늘은 웅박사 집에 있는 복어 친구들에게 심심치 않도록 예쁘고 멋진 레고 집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